안녕하세요, 라유입니다. 오늘은 차둘 집 구경을 해볼 거예요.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외관은 약간 핑크 느낌도 나는데. 오, 차둘입니다. 귀여운 양주민이에요. 이번에 신규 주민인데 성격은 운동광이에요. 지금 뭘 만들고 있으니까 받아야겠는데? 뭐 만드니? 소박한 <laughs> DIY 작업대. 진짜 너무 필요 없어. 뿜뿜. 귀엽죠? 뭔가 억울한 느낌의 표정이 너무 귀여워서 보자마자 한 번에 데려왔어요. 뭔가 목장인 느낌이 많이 든다. 이 노래가 특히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. 노래. KK 컨트리가 틀어져 있습니다. 오, 이 쿠션 예쁘다. 아, 쿠션이 아니라 침대였네. 오, 목장의 양 같은 컨셉. 예쁘네요. 이렇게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다. 자연주의 느낌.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